안녕하세요. 무나홈트의 김무나 강사입니다.
네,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려고 나오셨죠?
네, 여러분, 오늘은요, 동영상 댓글에도 몇 번 요청이 들어왔었는데, 제가 다이어트를 하거나, 몸매 관리를 할 때 또는 식단 같은 걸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셔서, 그 주제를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드릴까 해서 왔습니다. 네, 저는 일단 제가 해보지 않은 운동은 아예 영상에 찍진 않고요. 제가 해봤을 때 운동이 많이 된다거나 특히 운동이 될 때도 그냥 땀만 내고 힘들기만 한 진이 빠지는 운동을 하진 않고요. 제가 했을 때 이 부위에 만약에 옆구리 운동이라고 치면은 옆구리에 탄력이 붙고 옆구리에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온다, 이런 식으로 자극이 오는 동작만 저는 꼭 영상을 찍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막 찾아보면서 하진 않지만 거기에 넣었던 동작은 실제로 제가 수업할 때도 계속 써먹고 또 개인 운동할 때도 쓰기 때문에 횟수를 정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운동을 가르치는 직업이긴 하지만 그 사람마다 그 유형이 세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몇십 가지, 몇백 가지로 다 나뉘어지고 체형이나 생김새에 따라서 그런 것 때문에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해봤을 때 그리고 제 주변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회원들 대상으로 했을 때 그래도 효과를 좀 보고 이거는 좀 기본인 것 같다는 것만 말씀드리자면 일단 밥을 굶는 방법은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끼니를 거르지 않고 삼시세끼는 꼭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. 끼니를 거르지 않는다고 해서 매 끼니 때마다 내가 원래 좋아했던 음식이라던가 아니면은 굉장히 칼로리가 높고 기름진 음식을 드시라는 게 아니고요. 아침에는 과일이라던가 요거트라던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드셔주시고 점심에는 가장 이제 두뇌도 많이 써야 되고 일도 하셔야 되고 저녁 때까지 시간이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한식 그런 식으로 해서 밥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녁 때는 이제 잠자기 전에 한 5시간 전까지는, 4, 5시간 전까지는 안 드시고 식사를 마치시는 게 주무실 때도 속이 불편하거나 이런 거 없이 하실 수가 있고 또 칼로리도 사실 일반인이 또 대회라든지 선수 나가지 않는데도 닭가슴살만 먹고 산다는 게 그거는 말도 안 되고 그거를 평생 동안 유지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비추하고요. 그리고 실제로 제가 강사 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 다이어트를 빨리 하고 싶어서 6개월 정도 동안 생양배추, 아무 간도 하지 않은 닭가슴살 그리고 방울토마토 이 세 가지로만 삼시세끼를 6개월 동안 먹은 적이 있었어요. 근데 물론 살은 빠지죠. 살은 거의 일주일에 1, 2kg씩 계속 빠졌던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빠지다가 어느 정도 또 빠지면은 내가 운동량을 늘리지 않는 이상 처음에 많이 빠지다가 또 이제 중간에 덜 빠질 때가 와요. 대신에 그 슬림함 자체가 유지가 되긴 하죠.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양을 줄이거나 운동량을 더 늘리지 않으면 계속 빠지는 건 아니고, 근데 일단 그렇게 뺐을 때 굉장히 몸이 아팠어요. 면역력이 엄청 많이 떨어지고 한여름에도 겨울인 것처럼 되게 춥고 추위 되게 많이 탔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정말 좋지 않고요. 몸이 일단 아파지기 때문에. 그리고 힘이 없어서 오늘 이거밖에 안 먹었으니까 운동 안 해도 되겠지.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덜 먹으니까 운동 오늘은 쉴까? 힘든데 안 먹었으니까 운동 쉬어도 살 빠질 것 같아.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먹는데 불구하고 몸이 이제 살은 빠지는데 탄력이 없고 운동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힘이 되게 약했던 것 같았어요. 그러다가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운동을 이제 열심히 나는 해야겠다. 그리고 제가 먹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난 먹는 걸로는 빼면 안 되겠다 해서 먹고 싶은 거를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. 주말 같은 경우는 저는 거의 놓고 먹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술도 좋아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거의 이틀 정도는 항상 먹고 싶은 거 한두 끼 먹고 저녁 때 이제 약속을 잡는다거나 해서 술도 먹고 그런 식으로 하고, 대신에 주말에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조금 낮기 때문에 평일에는 조금 경각심이 생기기도 하고 조금 죄책감 들 때도 있고, 그리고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좀 덜 먹긴 해요. 그래서 닭가슴살 요즘에는 맛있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직장 다니고 저도 직장 생활이기 때문에 제대로 챙겨 먹을 시간이 있다던가 아니면 제대로 먹기가 항상 그렇게 먹기 힘들잖아요. 바쁠 때는 잘 먹을 시간이 10분밖에 없을 때도 있고 해서 평일엔 닭가슴살을 한두 끼 정도 이제 회사에다가 두고 아침에는 간단하게 커피, 과일, 샌드위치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요. 점심에는 밥을 먹을 때도 있고 그냥 김밥이라던가 그냥 한식이라던가 이것저것 회사 근처에서 사 먹을 때도 있고, 아니면은 도시락 반찬 같은 거 싸와서 밥 먹을 때도 있고요. 시간이 없을 때는 닭가슴살, 소세지 이런 거 먹고, 저녁 때를 조금 덜 먹어요. 저녁 때는 닭가슴살만 먹는다거나 아니면 두부, 간식거리 같은 거? 좀 살 안 찌는? 그런 식으로 엄청 간단하게 먹고, 그리고 운동을 항상 매일 하려고 노력은 해요. 그래서 저는 운동을 가리고 하는 편은 아니고, 제가 두려워하는 운동이 아닌 이상은 필라테스도 하고 그리고 웨이트도 하고 요즘엔 또 폴댄스에 꽂혀서 폴댄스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몸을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 근육을 쓸 수 있게 여러 운동을 하는 편이고 조금 무거워졌다 아니면 좀 살이 찐 것 같다 할 때는 유산소도 해요. 런닝머신을 타거나 아니면 집 근처 공원을 걷는다거나 이런 식으로. 우선이라고 말씀드리긴 힘들고 그것도 사람 체질에 따라 다른데 굳이 많이 마르신 분들은 유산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근력 운동 자체에도 전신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하체 운동, 등 운동처럼 칼로리 소모가 높은 동작만 하셔도 칼로리를 많이 태워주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나 전신 운동을 섞어서 하시게 되면은 따로 유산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근데 체중 감량이 좀 꼭 필요하시거나 일단 덜어낼 지방이 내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근력 운동을 한 후에 1시간 이내로 유산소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게 조금 기본인 것 같아요. 네. 일단 그냥 제가 제 몸을 관리할 때 그리고 효과를 보기도 했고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그냥 말씀드리는 건요. 아침, 점심, 저녁을 꼭 약간 시간을 최대한으로 정해서 드시는 거를 일단 먹는 거는 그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는 치팅데이를 정해서 드시는 걸 추천하고요. 그 대신에 평일에는 최대한 군것질 같이 칼로리가 높다거나 아니면은 식사 이외에 다른 거를 드시지 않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운동이 직업이시거나 원체 이제 몸이 조금 말랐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요. 먹는 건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 운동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만 해주시면 되고, 그게 힘드시다면 최소 주 4, 5회 정도는 하시는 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두신다면은 그렇게 추천드리고, 저희 영상을 많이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내가 만약에 힙업 운동을 하고 싶다 정한 날이 있으면은 힙업 운동이 되는 영상을 하나라도 줘요. 한 개를 보시던 아니면은 세 가지를 보시던 종류는 상관없이 30분 이상, 30분에서 1시간 이내로 엉덩이를 쓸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해주시는 영상을 보시고요. 그 후에 전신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유산소가 되는 영상이라던가 이 영상을 20, 30분 정도 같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유산소 되는 영상이 조금 너무 힘이 든다 하시면은 근력 운동 영상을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런닝머신이든지 아니면 밖에 나가서 걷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유산소를 마무리 해주시면은 많이 빠지실 거예요. 항상 스트레칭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는데 운동 전후로 꼭 스트레칭을 빠뜨리지 말고 해주셔야 다칠 위험도 적어지시고 관절 같은 데 통증도 덜 하시고 그리고 가동 범위도 많이 나오고 근육 선이 두껍지 않고 가늘어지기 때문에 항상 운동 전후로는 스트레칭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